부풀리기 논란에 휩싸인 군산 하수관거 BTL 사업에 대해 시민단체들이 철저한 사실 규명과 관련자 처벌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경찰도 내사에 착수했습니다. 박찬익 기자입니다.
주택에서 배출되는 오수를 빗물과 분리해 하수관로로 흘러내보내는 배수설비인 오수받이가 전혀 필요치 않은 시골 빈집, 창고, 심지어 텅 빈 공터까지 설치돼 있습니다. 준공 도면에 그려진 140여 미터 하수관로는 실제 현장에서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처럼 준공된 지 3년도 안 돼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속속 확인되고 있는 군산 하수관거 BTL 사업. 보다 못한 군산 시민단체들이 군산시를 성토하고 나섰습니다. 시설 임대료와 운영비로 민간 사업자에게 해마다 98억 원, 20년 동안 총 2천억 원에 가까운 돈을 시행사에 지급해야 하지만 군산시는 그동안 뒷짐만 지고 있었습니다.
안 했다는 것이 막 몇백 개 나온다고 하니까 우리도 이제 어떻게 보면 못 믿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우리가 거기 다 확인도 못 하잖아요.
네.
그래서.
네.
시민단체들은 3년 전에도 부실공사 의혹이 제기됐는데 군산시가 그동안 의혹을 덮는 데만 급급하다 결국 공사 누락에 공사비 부풀리기까지 드러났다고 주장했습니다.
했다고 한 것을 들여다보니 안 했던 거죠. 허위를 넘어 사실 사기고 이 사기를 통해서 계속 돈을 임대료를 받고 운영비를 받고 있는 것 자체가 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3년 전 유야무야됐던 군산시 하수관거 부실공사 논란, 부풀리기 공사로 새로운 국면을 맞은 가운데 경찰이 내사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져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찬익입니다.